안녕하세요. 개척 영업하는 세일즈맨입니다. 4월 영업 한번 되돌아보고 한번 5월 영업 어떻게 할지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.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4월달에 목표 달성을 했습니다. 월납 100만원 달성했고 지사에서도 MVP를 달성했습니다. 이 월납 100만원이라는 수치가 이 고수 설계사들에게는 당연한 이야기일지 모르겠지만 그렇지 않은 설계사들에게는 굉장히 의미 있는 숫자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나름대로 굉장히 열심히 했고 목표 하나만을 바라보고 달려갔기 때문에 이뤄낼 수 있는 성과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단지 월납 100만원이라는 숫자보다 제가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고뇌와 얼마나 많은 고민을 했는지, 그러면서 제가 또 그만큼 성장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목표 달성을 해봤다는 그 작은 성취감이 저에게는 더 크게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. 근데 5월 달에도 이제 영업을 시작해야 되는데 5월 첫 주 같은 경우에 5월 5일 연휴도 있었고 저희 자체적으로 교육도 있어서 제가 영업을 살짝 놨더니 지금 5월 달은 또 발등에 불이 떨어진 상태입니다. 그렇다고 영업을 포기할 수는 없습니다. 업적을 또 포기할 수 없기 때문에 당연히 또 발악을 하면서 또 나아가고 있습니다. 제가 또 여기서 한 가지 배웠습니다. 우리 보험 영업인은 매 순간 긴장해야 하는 것 같습니다. 우리 일은 달리는 두발 자전거와 같아서 조금만 페달을 밟지 않으면 옆으로 꼬꾸라져 버린다는 얘기를 제가 일전에 말씀을 드렸고 제 강의에서도 항상 강조드리는 말씀인데 제가 제 몸소 5월 첫 주차에 그걸 겪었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쩔 수 없습니다. 영업인은 사람을 만나야 되는 일이고 그걸 조금만 게을리하거나 활동을 조금만 게을리하면 내 실적은 나오지 않는다는 것을 또 뼈저리게 깨달은 5월 첫째 주를 보냈습니다. 네, 그렇지만 저 역시 또 이번 달에도 포기하지 않겠습니다. 제가 또 얼마만큼 업적을 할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힘든 상황일수록 더 열심을 내서 하면 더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그리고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진짜 실력은 힘들 때 나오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우리 일이 잘 아시겠지만 매번 매 순간 잘 될 수가 없습니다. 잘 될 수가 없기 때문에 정말 내가 힘들고 업적이 나오지 않을 때 나는 어떤 태도를 가지고 어떤 방향성을 가지고 영업을 또 다시 하는지, 그냥 놔버릴 건지 아니면 더 발악을 해서 개같이 영업을 할 건지, 본인은 오롯이 선택은 나의 몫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타협하지 않고 핑계대지 않고 전진하는 그런 영업사원들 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5월달도 응원하겠습니다. 힘내십시오. 예, 오늘 영상 이 정도로 마치고 도움되셨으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